에너지가 0.00 몇 초 사이로 송과체에 딱 들어갔잖아요. 직선으로 통해서 전기가 짜르르 왔어. 송과체에서는 어떻게 감지해? 물질, 멜라토닌이라는 물질 분비를 이제 현저하게 억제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상적으로 떨어지다가 이미 아주 현저하게 억제시켜요. 억제시켜. 이게 천천히 떨어지게 해요. 근데 그 물질은 또 무슨 역할을 하냐면 신경을 움직이게 하는, 신경을 자극하는 그 물질이에요, 그게. 그래서 편안하게 자게도 하고 깨우게도 하는 거예요. 그게 많이 떨어지면 편안히 잠들게 하고, 덜 떨어지면 의식생활을 하게끔 하고, 그게 멜라토닌 물질이거든. 그게 이 밟는 순간 잘 떨어지다가 천천히 떨어져 봐.
제가 지금 그 상태네.
네, 그렇지. 여기는 이제 잘 떨어지는 상태. 여기는 잘 안 떨어지는 상태. 의식 상태니까. 그래서 그놈이 잘 내려오다가 억제가 되는 거예요. 천천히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근육을, 신경을 자극하니까 근육을 갑자기 편안히 하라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 탐사할 때는 꼭 쥐고 의식 상태로 하라고 안 했잖아요. 편안히 무의식 상태, 매직아이 상태를 유지하고 몸을 완전히 이완시키고 뭔가 미세한 것을 찾겠다 하는 심정으로 딱 들어간 순간 자기도 모르게 가볍게 쥔 것이 이렇게 움직인다든가 기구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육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육을. 그래서 이 도구가 움직이는 거예요.
이완시켜가지고.
네, 이완시키고 있어야 미세한 에너지를 몸에서 딱 감지하는 순간 저 미세한 에너지라도 이완시켜요. 멍 때리고 갔는데 갑자기 미세한 에너지가 딱 와서 몸에 타서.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러고 있다가 어떻게 돼? 이러고 편안히 있다가 이렇게 움직인다든가. 근육이 움직일까? 이거 움직이는 것은 근육이 움직이는 거잖아. 근육이.
그렇죠.
그럼 근육을 왜 움직이느냐? 신경을 자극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죠? 신경을 자극 안 하면 근육이 움직일 턱이 없죠. 신경을 자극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뭔가 느낌이 있어서 자기도 모르게 도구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여서 도구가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자, 그리고 수맥에 이제 지금 지대에 들어갔는데 여기를 벗어나니까 이제 바로 편안해졌어. 이제 뇌 송과체에서 물질 분비가 정상 된 거야, 정상. 여기 들으니까 다시 또 물질이 천천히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벗어나니까 다시 정상으로 왔다고. 탐사 원리가 그래. 그러니까 과학이에요. 초과학이에요. 과학. 내가 움직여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강한 에너지를 몸에, 그러니까 순서대로 보면 용천에서 감지를 하고 순간적으로 송과체에 거쳐서 송과체에서 물질 분비가 잘 나오다가 갑자기 억제가 되니까 근육을 수축시키더라.
몸에 전달해서
그러면 편안히 있던 근육을 수축시키니까 자기도 모르게 움직이는 것은 근육을 움직이는 거지. 그죠? 근육을.
그냥 발바닥에 센서가 작동을 해서 머리로 때려줘서 움직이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전문적인 용어로 이게 근전도로 해서 반응을 하는 거다. 그래. 그러니까 이게 내가 움직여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나는 내 몸 상태를 알파파 상태를 유지하고 매직아이 상태를 유지하고 멍하고 진짜 미세한 에너지를 찾겠다라는 그런 심정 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갑자기 에너지가 조금 강한 에너지가 몸에 딱 닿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도구가 움직여지고 싶은 거야. 움직여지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게 반응을 하는 거야. 이해됐죠? 탐사 원리가 그렇습니다. 요것만 알면 탐사하는 것은 그렇게.